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영입니다. 저 오늘은 저녁 약속 있어서 나가려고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검은색 목티를 입었더니 얼굴만 엄청 커 보이고 <laughs> 웃기네요. 아, 제가 이거 촬영 세팅하면서 아까 팩을 잠깐 올려놓고 있어서 가지고 이 패드로 피부 결만 정돈해주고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제가 패드를 전에 어떤 제품을 썼다가 너무 저랑 안 맞는 제품을 만났어가지고 엄청 따갑고 막 좀 붉게 올라왔었어요. 그래서 패드를 안 좋아했는데 요즘에 다시 쓰기 시작했거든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데도 닦아주고 이렇게 흡수를 시켜줄게요. 진짜 이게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 얼굴이 또 난리가 났어요. 왜 그럴까요? 이 제품 메이블린 핏미 컨실러인데 제가 전에 엄청 잘 썼다가 또 괜히 다른 거 써보고 싶어가지고 갈아탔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생각나서 다시 구매를 해봤어요. 이게 촉촉한데 커버력은 있어서 뭐 이 제품으로 피부 표현을 다 해도 될 정도로 되게 촉촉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레드립이거든요. 그래서 제 피부톤보다 조금 많이 밝게 표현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피부 표현은 헤이네이처 마블 에센스 팩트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이거 요즘 사용하는 건데 일단 요게 이게 자석이에요. 저는 진짜 제 핸드폰도 이렇게 다 깨져 있거든요. 이 정도로 많이 떨어뜨려요. 그래서 쿠션도 많이 떨어뜨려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깨져 있는 제품도 되게 많고 깨먹은 것도 진짜 많죠. <laughs> 근데 이 제품은 깨질 염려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마음이 너무 편해요. 저 같은 덜렁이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에센스랑 팩트가 같이 있어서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면 여기에 섞여서 엄청 촉촉하게 발려요. 보통 촉촉한 제품은 커버력이 없는데 이 제품은 커버력까지 좋습니다.
날씨가 갈수록 추워지잖아요. 진짜 칼바람, 얼굴이 찢길 것 같은 칼바람. 얼굴이 건조하고 땡기고 막 갈라지고 그러는 거예요. 특히 막 입가랑 눈가 이런 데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 쓰고 조금 많이 완화됐어요. 제품 자체가 엄청 촉촉해가지고. 이렇게 피부 표현을 맞춰줬으면 메이크업 포에버 유에이치디 파우더를 사용해서 보송보송한 피부 표현을 해줄 건데 유분이 많이 올라와서 화장이 쉽게 망가지는 부분 위주로 조금 터치를 해주고 나머지는 가볍게 쓸어줄게요. 이런 잔털들 조금 정리를 해줄게요. 아, 눈썹 칼도 바꿔야겠네요. 눈썹 칼 여러분들 자주 바꿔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괜히 눈썹 밀다가 이런데 상처나고 제가 많이 그랬거든요. <laughs> 나간 김에 눈썹 칼을 사와야겠어요. 좀 쟁여두고 쓸까봐요. 맨날 까먹으니까. 살짝만 밑에만 다듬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썹을 블렌딩 해줄게요. 오늘은 립 메이크업에 조금 힘을 줘보려고 아이 메이크업에는 그렇게 힘을 안 주고 쉐딩으로만 약간 깊이감 있는 느낌을 줄게요. 이거 손앤박 쉐딩 프레소를 사용해서 일단 먼저 얼굴 외곽 먼저 쓸어줄게요. 여기 두 컬러만 섞어서 사용을 할게요. 제가 얼마 전에 본집에 갔는데 가서 이제 남동생이랑 밥을 먹었어요. 근데 그 식당의 사장님과 동생이 되게 친한 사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누나는 몇 살이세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저도 모르게 어, 네, 저 스물다섯이요! 이런 거예요. 근데 동생이 정색하면서 스물여섯이잖아 이러는 거예요. <laughs> 하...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머지 더 퍼스트 아이섀도우 제니퍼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눈에 음영감을 살짝 줄게요.
얼마 전에 미세먼지 진짜 심했죠? 저 진짜 그때 안 나가고 계속 집에만 있었어요. 간신히 꼭 가야 될 것들만 나, 나갔다가 바로 집에 오고. 근데 저 진짜 신기하게 미세먼지가 많아요 라는 막 경보나 그런 기사 같은 거 못 봐도 제가 목이 엄청 막 따갑다거나 이렇게 킁킁댄다거나 이러면은 미세먼지가 많더라고요. 제 몸이 기계가 됐어요. 이글립스 슈퍼슬림 오토롱 라이너 익스트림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눈 점막이랑 꼬리까지 그려줄게요. 이거 점막 채울 때 눈동자 라인만 채워줄게요. 눈 앞머리가 조금 더 트여 보일 수 있게 여기 이 부분만 살짝 채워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섀도우를 사용해서 이거 라인 그려준 거를 살짝 블렌딩 시켜줄게요. 제가 이거 뷰러를 미리 고데기에 올려놔서 뜨거우니까 조금 식힐게요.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드디어 <laughs> 마스카라를 다른 제품을 구매를 해왔어요. 제가 저번에 마스카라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구독자분께서 이거 페리페라 제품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찾아보니까 이 페리페라 롱 래쉬 제품 말고 볼륨 세팅 제품을 꼭 사라고 이런 글을 봐가지고 볼륨 세팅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진짜 간만에 키스미 둥지에서 벗어나 보네요. 오, 꽤 잘 올라가요. 고정력도 있고 여기 언더 속눈썹도 터치해줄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을 맞춰줬으면 크리니크 치크팝 오 번 누드팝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이거 그냥 손으로 올려줄게요. 아, 추워서 나가기 싫다.
여러분 이제 조금만 참으세요. 조금만 참으면 또 이제 벚꽃 엔딩이 나올 거예요. 저는 벚꽃 축제 한 번도 가본 적 없는데 가면 재밌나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진짜 벚꽃 축제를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제 평생의 한입니다. 근데 또 막상 그렇게 사람 많은데 가기 싫어해요. 괜히 그런 데 못 가면 우울한데 안 가기엔 좀 서운한 그런 거 있잖아요. 오늘 마지막 대망의 립 컬러, 레드의 정석이죠. 오늘 루비우 컬러를 사용해서 많이 사용해서 이만큼밖에 안 남았네요. 컬러는 약간 이런 엄청 빨간 컬러예요. 일단 립 전체에 베이스로 싹 깔아주고 그 다음에 립 브러쉬 사용해서 주변 입술 라인 정리해줄게요. 일단 이렇게 발라주고 이거 플라리아 립 브러쉬인데 이걸 사용해줄 건데 지금 이 루비우 자체가 엄청 매트하죠. 그래서 이렇게 립 브러쉬에다가 살짝 립밤을 이렇게 적셔주고 블렌딩을 해줄게요. 제 입술이 아랫입술은 도톰한데 윗입술은 좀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윗입술을 조금 오버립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은 모두 마쳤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오늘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빨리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귀걸이는 그나저나 뭘로 하죠? 아, 여러분들이 계속 실시간으로 보면서 저를 골라주면 너무 좋을 텐데. 립이 팍 힘이 들어갔으니까 다른 거에는 힘을 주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됐으면 오늘 가방에 일단 오늘 사용한 쿠션, 이게 많이 안 들어가요. 하지만 알차게. 그 다음에 이거 립스틱, 살짝 눈 밑에 이렇게 번지거나 할 수 있으니까 잡아줄 파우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립밤. 립밤 챙겨줄 건데 이거 제가 진짜 립밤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거든요. 립밤을 놓고 갔다 그러면은 밖에서 꼭 사야 돼요. 그래서 립밤이 진짜 되게 많은데 이거 편의점에서 샀거든요. 근데 이거 니베아 수박맛 립밤이에요. 이렇게 약간 은은한 이렇게 보랏빛? 이렇게 보랏빛 나는 립밤인데 되게 수박 향이 납니다, 진짜. 여기서 수박 향이 나는데 저 너무 바를 때마다 너무 행복해요. 수박바, 아이스크림 수박바 있잖아요. 그거 초록색 분 향이라고 해야 할까요? 근데 제가 이거 <laughs> 너무 좋아서 막 친구한테도 발라주고 엄마한테도 발라드렸는데 으, 싫대요, <laughs> 냄새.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저는 이렇게 다 챙겼습니다. 저는 얼른 옷 갈아입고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